자, 오늘 어, 문법 강의 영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구 번부터 우리가 풀면 되는 것 같고요. 어, 이 문제는 우리가 몇 번 해봤죠, 그죠? them과 those를 어, 놓는 문제에서 그 핵심은 뭐다? 이 them이라는 놈, 그러니까 인칭 대명사라고 부르는 놈인데 이 인칭 대명사는 어떻다? 수식을 받지 못한다, 그지? 수식을 받지 못한다라고 했는데 지금 뒤에 보면은 who라는 놈이 나와 있어요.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를 어, 문법적으로 뭐라고 부르냐면 형용사절 이렇게 불러요. 형용사라는 말이 이미 수식어잖아. 그러니까 이건 수식을 하겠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수식을 받지 못하는 them은 들어갈 수 없으니까 those가 답이 되겠다. 됐죠? 이건 몇 번 여러분들이 이미 선생님하고 풀어봤던 형태고 어, 이런 형태의 문제는 아마 틀리면 안 될 것 같죠. 그죠? 자, 그다음 백육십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is하고 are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이거는 문장 구조를 분석해서 그 주어가 누군지를 가려내라. 이런 얘기란 말이야. 그럼 보세요. Moreover 한 다음에 existing methods 이렇게 됐단 말이죠. 그 다음에 of energy transforming for solar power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 ing 동명사 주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틀리는 거예요. 이거는 methods라는 확실한 명사가 존재하고 얘를 앞에서 수식하는 전치 수식이죠. 그죠? 존재하는 방법. 그치? 기존의 방법 혹은 존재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은 이거를 방법을 존재시키는 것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지금은 타동사 목적어 관계가 아니라 전치 수식화된 ing, 즉 현재 분사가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 이렇게 되면 주어는 methods가 되는 거니까 이 s를 주어로 잡아야죠. 그죠? 그래서 are가 답이 되는 겁니다. 됐죠? 어, 굉장히 헷갈리기 쉬운 함정 문제로 굉장히 가치가 높은 문제라서 이런 문제의 유형들을 여러분들이 잘 공부를 해둬야 돼요. 자, 백육십일 번 보겠습니다. if하고 whether를 물어봤어요. 자, if하고 whether는 어, 이거 두 개를 물어본다는 건 일단 첫 번째 명사절의 자리다. 이거예요. 두 번째, if는 맨 처음에 주어로는 못 쓴다. 그지? 주어는 되지 않는다. 세 번째 거가 중요한데요. 요걸로 지금 이 문제를 낸 것 같아요. 자, 보세요. The skills are familiar to people of Botswana. 그 다음에 어쩌고 하고 or not이 붙어 있어요. 자, 이거 플러스 or not은 whether만 붙는 거예요.
If는 저걸 못해. 그러니까 if가 이거 두 개를 보면 알겠지만 제약이 좀 많죠. whether에 비해서, 그치? 그래서 whether or not 이런 표현은 whether에만 쓰는 거고 if or not은 안 되는 거야. 뜻이 같다고 해서 용법까지 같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답이 whether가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외워두면 간단하게 한 문제, 뭐 외우는 게 어렵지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간단하게 한 문제 알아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고요. 자, a number of하고 the number of는 우리가 몇 번 해봤습니다. 이거는 줄줄줄 외워야 돼요. 보자마자. A number of는 many의 동의어. 따라서 반드시 복수명사와 함께 올 것이다. The number of는 뭐뭐의 개수란 뜻이니까 어, 뭐 뒤에 일단 뭐뭐의 개수, 개수를 센다는 얘기는 한 개는 아니란 얘기니까 얘가 복수명사랑 같이 오기는 할 텐데 궁극적으로 얘는 전체적으로 복수가 될 거고 얘는 단수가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즉 a number of와 the number of의 문제를 푸는 열쇠는 뒤에 있는 요 is가 갖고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the number of가 답이 됩니다. 백육십삼 번 볼게요. are하고 do를 물어보고 있어요. 대동사 문제예요. 대동사. 결국 뭐야? and가 있으니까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는데 여기에 are나 do를 쓰겠다는 얘기는 대동사를 한번 해보겠다. 그럼 앞에서 어떤 동사를 썼느냐를 묻고 있는 거죠. 자, 앞에서 쓰인 동사는 taste고요. taste는 일반 동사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do taste인 거잖아. 그치? 따라서 do를 사용하겠죠. 백육십사 번 보겠습니다. which하고 that을 쓸 거예요. 그럼 which하고 that 중에 하나를 골라라. 아, 이거는 관계대명사 문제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겠죠. 관계대명사 문제인데 앞에 컴마가 붙었더라. 자, 앞에 컴마가 붙었으니까 뭐다? 계속적 용법이다. 그리고 계속적 용법에서는 that을 사용하지 못한다고 했으니까 which가 답이 됩니다. 자, 백육십오 번 보겠습니다. enough strong하고 strong enough가 있어요. 야, 이거는 너무 쉽지, 그지? enough는 이건 중학교 때 배우는 거죠. 얘가 형용사로 쓰일 수도 있고 부사로 쓰일 수도 있는데 형용사로 쓰이게 되면 전치, 부사로 쓰이면 후치. 다시 말해서 얘랑 누가 같이 붙어 있느냐가 중요하다. 지금은 같이 붙어 있는 놈이 strong이에요. strong이 형용사죠. strong이 형용사니까 얘가 형용사라면 지금 enough는 뭐겠어? 부사로 쓰이고 있는 거겠죠. 자, 부사로 쓰이면 어떻게 한다? 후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요게 답이 되는 거예요. 그죠? 뒤에 붙어 있는 거.
자, 백육십육 번 보겠습니다. That하고 what을 물어보고 있어요. That하고 what을 물어보고 있다. 이건 뭐다? 명사절이다. 그죠? 자, 만약에 이 자리가 명사절이 아니라면, 즉 형용사절이라면 답은 그냥 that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 문제는 문장 맨 앞에가, 아, 맨 앞에 지금 이 부분을 찾고 있는 거잖아. 자, 문장 맨 앞자리니까 이건 주어밖에 안 되는 거고, 주어는 무조건 명사니까 일단 명사절에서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명사절이라는 게 위치가 판별됐으면 그 후에는 that과 what의 차이, 명사절 that은 완성 문장을 가지고 오고 명사절 what은 미완성 문장을 가지고 온다라고 했단 말이죠. 자, 바로 뒤를 보니까 made로 시작하고 있잖아. made model T 그랬잖아요. 그럼 뭐가 없어? S가 없네요. 그죠? S가 없으니까 얘는 아, 뭔가 빠졌구나. 미완성 문장 what을 답으로 고르면 되겠습니다. 백육십칠 번 lowering하고 fearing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아, 이거는 음, 틀린 사람이 있을래나 모르겠어요. 음, 이거는 무조건 were입니다. 왜? 여러분들 few는 뭐라고 배웠죠? 부사잖아, 부사. 부사에 ing 붙이는 거 봤어요? 못 봤지? 동사형이 없습니다, 이거. 알겠죠? 동사형이 없으니까 이거 ing 붙는 거 자체가 불가능해요. ing라는 놈 자체가 동사에다가 하는 짓이지. 자, 그 다음 taking과 to take인데요. 어, stop 동사예요. 바로 앞에 있는 게. 자, stop to 부정사, stop ing. 중학교 때부터 외우는 거죠. stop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아이고, 뭐라고 쓴 거야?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ing, 뭐뭐를 그만두다. 뭐뭐를 그만두다. 즉, 위에 거는 부사적 용법이에요. 아래 거는 명사적 용법이에요. 자, 이게 시험 문제로 자주 출제가 되는데 이거 사실 해석해서 푸는 문제지. 사실은 이거 해석해서 푸는 문제 맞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해석을 못하겠다. 그러면 어, 실전에서는 ing를 쓰는 쓰면 답이 될 확률이 한 구십 퍼센트 됩니다. 알겠죠? 사실 stop to 부정사는 어, 쓸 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별로 안 쓰이는 표현이에요. 보통 다 stop ing의 표현이 사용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다 stop 다음에 모르겠으면 ing를 쓰세요.
백육십구 번 first하고 the first가 있어요. 자, 그런데 앞에 있는 거 보니까 one of가 붙어 있지? 아, 그럼 one of가 들어있으면 뭐뭐 중 하나 할 때 one of the를 붙일까 안 붙일까? the를 붙이죠. 그래서 이건 the first가 되는 거예요. 자, 백칠십 번 보겠습니다. was하고 were를 물어봤다는 건 주어를 판별해라. 자, 그럼 ago까지는 부사구니까 이렇게 괄호를 쳐버리고 it might have seemed that 그 접이고요. 그 다음에 physics, 그 다음에 이거 고르는 거예요. 자, 문제는 이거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옵니다. physics s 붙었으니까 복수잖아요. were 하면 바로 틀린 거예요. 이건 was예요. 왜 그럴까요? 이건 학문이잖아요. 그죠? 물리학이잖아. Physics가 물리학이란 뜻이란 말이야. 여러분들 수학이 영어로 뭐야? mathematics잖아. s를 붙이면 학문이 되는 거예요. Economic 그럼 경제의, economics s 붙이면 경제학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알겠죠? 따라서 학문명을 가르칠 때는 단수 취급을 당하겠지? 그래서 was가 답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시험 출제율도 상당히 높고요. 자, 백칠십일 번. 자, 이거 배운 적 있지? Cannot help ing, 그지? Cannot help ing. 통째로 외우세요. Cannot help ing는 cannot but 동사 원형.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 원형. 이거 자동으로 그냥 입에서 나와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백칠십이 번 보겠습니다. Many하고 much. 야, 고전적인 문제지? 자, 그러면 요거 뭘 보고 풀어봐야 될까 했더니 바로 뒤에 보니까 요게 나왔단 말이야. 이게 뭐예요? 비교급이잖아요. 그럼 이거 중학교 때부터 많이 나오는 거예요. 비교급의 수사. 그지? 비교급을 수식하는 말에 뭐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much가 있죠. 그리고 지금 이제 many 당연히 안 되는 거고요. 어, 여러분들이 꼭 외워야 되는 거 very가 나오는 경우에 very 절대 안 됩니다. 비교급을 수식할 때 very로 절대 수식 못해요. 이게 굉장히 시험에 출제를 많이 하는 그런 문제 유형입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일단 백칠십이 번까지의 문제를 한번 풀어봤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백칠십이 번까지를 우리가 해석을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넘어갑니다. 백오십구 번부터. 자, 백오십구 번부터 천천히 해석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물론 여러분들이 어, 이미 한 번씩 해석을 해봤다는 걸 전제하에 해석을 할 거예요. 그죠? 왜냐면 어, 녹화 강의지만 내가 한 시간 반 동안 이걸 다 녹화하는 건 물리적으로 선생님도 힘들고 여러분들의 학습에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이 강의가 이 강의를 여러분들이 보기 전에 문제를 풀고 해석을 하는 시간을 충분히 줄 것이기 때문이죠. 알겠죠? 그래서 일단 문법적인 특성을 봤으니까 그 다음에는 해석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조금 쉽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전체 문장에 대한 분석을 해줄게요. 분석을 하고 그걸 토대로 해서 해석하는 시간을 좀 줄 테니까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그리고 그 다음 해설 강의를 연달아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볼게요. This activity could also bring great fame. 여기까지 접주동. 자, 그 다음에 enough to 용법이죠. Enough to 용법. 어, 이때의 to부정사는 뭐뭐할 만큼이지 보통. 자, 그 다음 over S, 자, V 이렇게 되겠죠. C. 너무 빠른가? C. 음, 이거 한 번 할게요. 그냥 접주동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따라오고 있나요? 아, 좀 더 천천히 할게요. 좀 더 천천히 하겠습니다. 문장 분석을 사실은 선생님이 나 이만큼 잘해라고 보여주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잖아. 너희들이 너희들 힘으로 할 줄 아는 게 중요한 거지, 그지? 어, 요것만 잘할 수 있으면 수능 일 등급 그냥 나와요. 사실은 어휘력을 갖췄다는 전제하에. 자, 그 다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자, 이대로 하면 됩니다. 에스브이씨 하나 나오고 다시 에스브이 나오고 아, V가 비동사인데 그 뒤에 전치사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 어디 어디에 있다라고 해석하라 했지? 그지? 원칙만 지키면서 그대로 해주면 그다지 어렵지 않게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 Taste 이형식 동사네요. And so 어쩌고, 그지? 이게 S인 거야. 그죠? 여기가 동사, 대동사. 자, 그 다음에 접주동이죠.
오라고 칩시다. 이 for가 있지만 전명이지만 그냥 오라고 하는 게 좀 더 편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요. 자, to부정사인데 다시 접주동 수식. 자, 음, 했고요. 해석이 좀 애매할 수 있지만 이건 좀 이따 설명해 주겠습니다. 이 enough to 용법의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 그치? 그건 뭐야? enough to 용법은 보통 뭐뭐 할 만큼이라고 했죠, 그죠? 보통 뭐뭐 할 만큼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건 no운일 것 같은데 지금 no라고 나온 게 조금 내가 보기에 오타인 것 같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백육십육 번 접주동이죠. 이건 뭐야? 목적보어겠지, 그지? 여기까지 묶어 놓읍시다. 이게 명사절이랬어. 그러니까 이게 뭐야? 여기까지가 전부 다 주어인 거야. 됐지? 아직 딸려 있는 거 안 끝났죠? 동사 아직 안, 안 나왔어요. 이렇게. 여기에 동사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well이니까 부사지, 그지? 접주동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따라오고 있나요? 자, as as 용법이요. 앞에 as는 철저히 무시해라. 뒤에 as는 이렇게 해서 뭐뭐만큼으로 해석해라. 그랬었죠. 그죠?
자, 여기 접속사로 쓰였잖아요. once가 접속사로 쓰이게 되면 일단 뭐뭐 하면 이라는 뜻으로 쓰여요. if처럼 쓰인다는 얘기야. 이렇게 될 거예요. 백육십구 번 one of, 그지? 뭐뭐 중 하나. 어떤 사람? 요런 사람. 그지? 요거 한 사람이겠죠? 자, 뭘 했는지를 다시 이 realize 된 목적어 명사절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백칠십 번. 이렇게 되겠죠? 됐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Canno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뜻이었지. 동격의 콤마, 접주동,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접주동, then은 병렬 구조를 이룰 수가 있다라고 했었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문장 분석을 다 했단 말이야. 자, 이제 문장 분석을 천천히 한번 보여줄 거예요. 아직 못 쓴 사람들을 위해서. 확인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분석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부터 잠시 시간을 줄 테니까 어, 여러분들 이렇게 문장 분석이 되어 있는 이것들을 한번 해석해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 후에 해석 강의를 다시 시청하면 되겠습니다.